안녕하세요. 파란이의 다육일기입니다. 어, 오늘은 모처럼 만에 어, 걸이대 아이들이 더 예뻐졌더라고요. 음, 걸이대 아이들도 궁금하고 해서 제가 오늘은 걸이대 아이들 살짝 살펴볼게요. 제가 이제 걸이대에 나왔거든요. 음, 좀 도로에 차들이 많기 때문에 좀 시끄러울 수 있어요. 음, 그렇지만 저기 저 아이 같은 경우에 그때 물이 없었어요. 근데 빨갛게 지금 잎장 끝에 물이 들었죠. 음, 어, 너무 예뻐요. 어, 여전히 예쁨을 발휘합니다. 헬리아죠. 그리고 미국 마리아. 너무 예쁘죠. 그리고 제가 저 안쪽에 있는 시모야마 콜로라타 보여드릴게요. 어떤가요? 어, 예쁩니다. 아, 저 손톱 보세요. 저는 이 아이가 굉장히 매력이 있더라고요. 너무 예쁩니다. 저 끝에. 어, 예쁩니다. 정말 예쁘죠. 프랭크죠. 요 옆에 아이도 헬리아. 얘는 안쪽에 많이 있다 보니까 이제 물이 들고 있어요. 그리고 로시아. 어, 저번보다 많이 물들었네요. 손톱 끝 보세요. 어, 찔리면 아플 것 같네요. 그리고 아우, 이름 모르는 에스피. 너무 예쁘죠, 이 아이. 아, 정말 예뻐요. 헬리아. 샬롯이거든요. 샬롯. 샬롯도 이제 여기 나오니까 어, 톡톡 찍었네요. 이제 시작합니다. 핑크 샴페인. 예쁘게 물들어 있네요. 정말 예쁘죠?
자, 퍼플 샴페인. 예쁘죠? 그 옆에 홍몬로. 물 주고 나서 제가 걸이대에 내놨거든요. 그리고 퍼플 샴페인. 백분이 예술이죠. 골드 피치. 음, 예뻐요. 어, 이 아이는 어, 이름은 정확치 않는데요. 마리아까라고 했는데 어, 이 아이도 이름을 몰라서 정말 음, 굉장히 예쁜 얼굴을 가져서 제가 데리고 온 거거든요. 지금 너무 예쁘게 물들고 있어요. 예쁘죠? 음, 너무 예쁩니다. 정말 이 얼굴을 가지기 위해서 제가 굉장히 힘들게 갖고 왔답니다. 이 아이는 로즈가넷. 어, 내놓은 지 삼 일 됐어요. 그래서 잎장 어, 테두리 부분으로 지금 물이 들기 시작했네요. 벌써. 얘는 폴샤인. 이쁘죠? 어, 성령 이런 아이들하고 또 다른 느낌이거든요. 지금 어, 굉장히 예쁩니다. 지금 이렇게 지금 걸이대라 보니까 제가 촬영을 좀 편하게 하지 못해서 조금 흔들릴 수 있어요. 루밍이죠? 애기. 음, 짜잔. 레드 마리아. 너무 예쁘네요. 어, 예뻐요. 어, 너무 예뻐요. 여러분, 이것은 뭘까요? 아시죠? 플랭크 슈퍼클론. 아, 예술입니다. 저번보다 더 예뻐졌어요, 지금. 아, 구석에 제가 숨겨놔가지고 참 찍기가 힘듭니다. 이 아이는 타우루스. 레드 에보니랑 정말 좀 비슷비슷하죠? 네, 약간 달라요. 보면, 자꾸 보면 이제 알겠어요. 이 아이는 에보니. 에보니 교배종이 많잖아요. 요것도 에보니랍니다. 손톱이 너무 예쁘죠? 파이어필라 불타올랐으면 좋겠네요.
음, 에보니 너무 예뻐요. 어, 치와와하고 어, 블루 드래곤 이런 아이들하고 약간 비슷하게 생겼죠? 음, 여기는 에보니, 그냥 애기 에보니 서비스로 받은 거거든요. 이 아이는 아메스트로. 제가 두 개를 갖고 있었는데 하나는 화상 입었잖아요. 이 아이는 그나마 조금 요 정도로 무사하답니다. 예쁘죠? 이렇게 걸이대 아이들 어, 다시 한번 봤는데요. 음, 예쁜 것 같아요. 눈으로 그냥 한번 더 보시고요. 시모야마 콜라라타 정말 예쁘죠? 어, 정말 저는 저 아이가 참 이쁘더라고요. 로시아, 블랭크, 레드 샴페인, 폴샤인, 레드 마리아, 블랭크 슈퍼클론, 파이어필라. 이렇게 걸이대 아이들 어, 오늘 보셨고요. 음, 자주자주 제가 보여드릴 수 있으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쪽 걸이대에도 예쁜 아이들이 많은데요. 제가 찍기가 조금 힘들어서 음, 그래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노력해 보고요. 파란이의 다육일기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